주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다.
바로가 너희에게 이적을 보여달라고 요구하거든 너는 아론에게 지팡이를 바로 앞에 던지라고 하여라. 그러면 지팡이가 뱀이 될 것이다.
모세와 아론은 바로에게 갔다. 그들은 주님께서 분부하신 대로 하였다. 아론이 바로와 그의 신하들 앞에 자기의 지팡이를 던지니 그것이 뱀이 되었다. 이에 바로도 현인들과 요술가들을 불렀는데 이집트의 마술사들도 자기들의 술법으로 그와 똑같이 하였다. 그들이 각자 자기의 지팡이를 던지니 그것들이 모두 뱀이 되었다. 그러나 아론의 지팡이가 그들의 지팡이를 삼켰다. 그러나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바로가 고집을 부리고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바로는 고집이 세서 백성들을 내보내기를 거절하였다. 그러니 너는 아침에 바로에게로 가거라. 그가 물가로 갈 것이니 강가에서 그를 기다리고 있다가 그를 만나거라. 너는 뱀으로 변했던 그 지팡이를 손에 들고서 그에게 이렇게 말하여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이신 주님께서 나를 임금님께 보내어 이르시기를 나의 백성을 보내어 그들이 광야에서 나에게 예배하게 하라 하셨는데도 임금님은 아직까지 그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제 주님께서 친히 주님임을 임금님께 기어이 알리고야 말겠다고 하셨습니다. 보십시오. 내가 쥐고 있는 이 지팡이로 강물을 치면 이 강물이 피로 변할 것입니다. 강에 있는 물고기는 죽고 강물에서는 냄새가 나서 이집트 사람이 그 강물을 마시지 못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다시 모세에게 이르셨다.
너는 아론에게 이르기를 지팡이를 잡고 이집트의 모든 물, 곧 강과 운하와 늪과 그 밖에 물이 고인 모든 곳에 손을 내밀라고 하여라. 그러면 그 모든 물이 피가 될 것이며 이집트 땅 모든 곳에 피가 괴일 것이다. 나무 그릇이나 돌 그릇에까지도 피가 괴일 것이다.
모세와 아론은 주님께서 명하신 대로 하였다. 모세가 바로와 그의 신하들 앞에서 지팡이를 들어 강물을 치니 강의 모든 물이 피로 변하였다. 그러자 강에 있는 물고기가 죽고 강물에서 악취가 나서 이집트 사람들이 그 강물을 마실 수 없게 되었다. 이집트 땅의 모든 곳에 피가 괴었다. 그런데 이집트의 마술사들도 자기들의 술법으로 그와 똑같이 하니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바로가 고집을 부리면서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다. 이번에도 바로는 이 일에 아무 관심도 없다는 듯이 발길을 돌려서 궁궐로 들어갔다. 이렇게 하여서 강물을 마실 수 없게 되니 모든 이집트 사람은 마실 물을 찾아서 강 주변에 우물을 팠다. 주님께서 강을 치신 지 이레가 지났다.
예, 묵상 도움 질문입니다. 첫 번째 질문. 구 절에서 모세와 아론이 지팡이를 뱀으로 바꾸는 이적을 바로에게 보여준 이유는, 이적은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을 보낸 메신저라는 것을 증명하는 방법이었습니다. 바로가 그것을 모세와 아론에게 요구했기 때문에 그 이적을 통해 스스로를 증명한 것입니다. 두 번째 질문. 십일 절에 나온 현인들과 마술사들은 누구인가? 이 현인들은 국정을 돕는 왕의 고문관들입니다. 왕의 지혜자들, 책사들 정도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마술사들은 비술을 부리는 무당들로서 왕의 현인들과 함께 점술과 신통력으로 왕이 바른 판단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제사장처럼 나라의 길흉화복에 점을 쳐서 왕을 도왔습니다. 세 번째 질문. 십일 절에서 어떻게 이집트 마술사들도 지팡이를 뱀으로 변화시킬 수 있었는가? 많은 학자들은 그들이 속임수를 쓴 것이라고 말합니다. 뱀에게 최면을 걸어서 이 지팡이처럼 몸이 굳어지게 만들 수 있었다고 합니다. 당시 어떤 속임수들이 있었는지 우리가 확실히 알 수는 없지만 사람의 눈을 속일 수 있는 어떤 방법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현재 무당들처럼 귀신의 힘을 빌려 이런 일을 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다음에 나오는 재앙에서도 마술사들이 물을 피로 변하게 만들었던 것을 보면 그럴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것이 속임수든 뭐 귀신의 힘을 빌린 것이든 어찌됐든 간에 하나님의 능력과 이집트 우상의 능력 대결이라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네 번째 질문, 십이 절에서 아론의 지팡이가 마술사들의 뱀을 잡아먹은 일의 의미는 무엇인가? 이집트 사람들에게 뱀은 힘과 권세의 상징이었습니다. 모세는 이러한 이적으로 하나님이 그 뱀을 마음껏 다루시는 능력을 보여줘서 바로 왕에게 경고하려고 했습니다. 이집트, 특히 고대 상 이집트의 수도 룩소르 지역의 유적지에는 신전과 파라오의 동굴 무덤 벽화에 수없이 많은 뱀들이 그려져 있습니다. 뱀, 특히 코브라는 파라오, 바로 왕의 왕관에 장식될 정도로 중요한 신이었습니다. 코브라는 바로와 이집트를 지키는 수호신 역할을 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지팡이가 바로의 지팡이를 삼킨 것은 하나님의 권능이 바로의 권능을 완전히 집어삼켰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이집트의 모든 물이 피로 변하는 첫 번째 재앙이 의미하는 바는 모세와 아론이 지팡이를 들어 먼저 나일강의 물을 피로 바꾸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나일강에 있는 물고기도 죽고 강물이 냄새나니 사람들이 물도 마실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집트의 모든 물을 피로 바꾸어 버렸습니다. 이로 인해 나무 그릇과 돌그릇에도 피가 개이게 되었습니다.
먼저 이집트에서 나일강은 생명의 젖줄로 여기며 풍요와 다산의 상징이었습니다. 농업, 어업, 목축업 등 모든 산업이 나일강에 의존했습니다. 그래서 이집트인들은 이 나일강을 신으로 숭배했습니다. 그런데 그 나일강을 모세와 아론이 피비린내 나는 죽음의 장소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이것은 나일강 우상의 무력함과 동시에 하나님의 권능을 보여준 것입니다. 또한 그 피재앙이 우상의 재료였던 나무와 돌그릇에도 임했다는 것은 이집트의 모든 우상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과 경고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이십이 절에서 모세와 아론으로 말미암아 이집트의 모든 물이 벌써 피로 변했는데 마술사들은 어떤 물을 가지고 피로 만들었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에서 사람들이 물을 구하기 위해 우물을 팠다는 것을 보면 지하수는 멀쩡했다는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아론이 손을 내민 게 지상 위에 물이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술사들은 아마도 이 지하에서 물을 얻었다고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십삼 절과 이십이 절에서 바로는 두 가지 기적을 보고도 왜 고집을 계속 부렸는가 하는 점입니다. 바로의 경우 자신이 데리고 있는 마술사들도 모세와 아론처럼 동일한 기적을 행할 수 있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물론 그 마술사들이 하는 일은 모세와 아론의 기적에 비하면 아주 형편없는 수준이었습니다. 그들의 뱀은 아론의 지팡이에 잡아먹혔고 이집트의 물을 피로 만든 것은 겨우 소량이었습니다. 그들의 마술은 겨우 하나님의 이적을 흉내내는 수준에 불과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로 입장에서는 모세와 아론이 좀 더 뛰어난 그런 마술사처럼 보였을 뿐 그는 결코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고 싶지 않았던 것입니다. 묵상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하나님은 심판을 통해 이집트 모든 우상들의 거짓과 무능력을 드러내십니다. 하나님만이 참 신임을 온 천하에 드러내십니다. 두 번째, 이집트 사람들은 이스라엘 노예의 피와 땀을 통해 온갖 풍요와 평안을 누렸습니다. 하나님은 심판을 통해 그들의 부패한 풍요와 평안을 무너뜨리셨습니다. 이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내실 것입니다. 두 번째, 나 또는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인가? 첫 번째, 이 마술사들이 보인 유사 기적은 참 능력이 아닙니다. 이러한 유사 성공에 심취하면 내 삶이 하나님의 뜻에서 어긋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번영 복음과 같은 유사 복음에 속아 하나님의 능력을 왜곡하는 일은 없는지 살펴봐야 합니다. 때로는 참담한 패배가 하나님을 만나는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두 번째, 이십삼 절에서 바로는 자기 백성들이 물을 구하기 위해 우물을 파는데 자신은 무심하게 궁궐로 돌아가 버립니다. 진짜 나를 위하는 분이 누구인지 깨달아야만 합니다.